안녕하세요. 보험명의 정닥터입니다. 오늘은 40대, 50대 남성들에게 주로 발생하는 요로결석, 체외 충격파 쇄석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체외 충격파 쇄석술은 결석을 깨트려서 흘러내리게 하는 시술이기 때문에 입원이나 마취는 필요 없고 출혈이나 감염 같은 합병증 또한 발생률이 매우 낮은 편입니다. 결석의 위치를 확인한 다음에 충격을 가해서 돌을 깨는 치료입니다. 이해를 하시는데 쉽도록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보신 후에 진단서, 보험증권, 약관, 청구 방법 등등 도움이 되실 만한 내용으로 설명을 이어서 자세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석은 소변이 생성되고 흐르는 신장, 요관, 방광 등의 돌과 같은 결석이 생기는 것입니다. 결석으로 인해 옆구리 통증, 피가 섞인 소변 등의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결석은 계속 커질 뿐만 아니라 요로를 막거나 염증을 생기게 하고 결국에는 신장의 기능도 떨어뜨려 치료와 관찰이 필요합니다. 결석의 위치에 따라 엎드린 자세 또는 천장을 보고 누운 자세와 옆으로 누운 자세를 취하게 됩니다. 결석의 위치를 측정하는 장치로 확인을 한 다음 음파와 비슷한 충격파를 가하여 결석을 깨뜨리게 됩니다. 치료에 의해 분쇄된 결석은 신장에서 요관을 지나 방광으로 모이게 되며 소변과 함께 자연 배출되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요로결석이 어떤 질환이고 대표적인 치료 방법으로는 체외 충격파 쇄석술이 어떤 치료 방법인지 영상을 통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거는 진단서인데요. 먼저 병명을 보시면 요관의 결석이라고 최종 진단 받으셨습니다. 질병 분류 번호, 분류 코드, 분류 기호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N20.1이라고 정확하게 진단서를 발급을 해주셨습니다. 향후 치료 의견에는 상기 진단으로 체외 충격파 쇄석술을 시행했다, 이렇게 지금 의견을 받아 오셨습니다. 보장 내용을 또 이어서 확인을 해보시면 먼저 질병 및 재수술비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험기간 중 질병 또는 재해로 1종 수술을 받았을 경우에는 30만원 보장, 2종 수술을 받았을 경우에는 70만원 보장, 3종 수술은 100만원 보장이라고 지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수술 1회당 할 때마다, 수술 시마다 계속 반복해서 보상해 드리는 거고요. 생명보험의 장점을 말씀드리면 열거주의 방식을 택하고 있기 때문에 약관에서 정한 수술 방법으로, 수술명으로 질병분류 코드가 이게 부합을 하면 거의 100% 보험금은 문제없이 보상을 받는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자, 지금은 약관을 찾아보았습니다. 충격파에 의한 체내 결석 파쇄술은 2종이라고 약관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즉 70만원을 보험금을 수령하셨고요. 주의하실 점은 뭐냐면 시술 개시일로부터 60일 이내는 1회 수술로 본다라고 지금 박스 안에 명시를 해놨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이게 재발의 염려가 많고요. 그리고 돌의 크기나 단단함에 따라서 한 번에 다 깰 수가 없고 여러 차례 나눠서 시술을 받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9월 초에 한 번 시술을 받았고 9월 말에 한 번 시술을 더 받았다 그래서 두 번의 시술로 보험금을 두 번 받는 게 아니라 60일 이내에서는 한 번의 시술로 본다라고 예외 조항을 약관에 이제 명시를 해놓은 것입니다. 이 점은 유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비뇨기계 질환에 대해서 또 약관 설명이 돼 있는데요. 이 특약은 생활질환 수술비 특약을 가지고 계신 경우라서 중복으로 보험금을 청구해 드렸습니다. 즉, 이 40대 남성 고객 같은 경우에는 요로 결석으로 인해서 체외 충격파 쇄석술을 받으셨고, 종수술비에서는 70만원, 생활질환 수술비에서는 50만원, 합산해서 120만원의 보험금을 청구해 드렸고 수령하신 그런 사례였습니다. 자, 지금까지 요로결석은 어떤 질환이며 체외충격파 쇄석술은 어떤 수술 방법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기본적으로 실손보험에서 보험금 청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생명보험을 가입하고 계신 분들은 보험증권을 꼼꼼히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중복되는 특약이 있다라고 하면 각각의 보장 특약에서 이중으로 보험금을 보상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수술 일자, 수술명, 진단명, 질병분류 코드를 정확하게 기재를 해서 보험금을 청구하신다라고 하면 큰 문제 없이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보험을 가입만 하고 청구를 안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보험금을 청구를 안 하시는 분들이 혹시라도 있다면 아래에 제가 운영하는 블로그입니다. 주소나 상담 문의 주셔도 됩니다. 카카오톡이나 핸드폰으로 연락을 주시면 최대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나 추천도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